매일 바닥 청소가 부담스러웠던 경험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. 바쁜 일상 중에 청소하는 시간을 내기 어렵고 청소하고 나면 또 나오는 먼지들 때문에 자꾸만 신경 쓰이게 되죠. 특히 애완동물이 있는 집에서는 털 때문에 스트레스가 더욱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 고민을 해결해주는 제품이 바로 샤오미 미지아 M40 로봇 진공 청소기입니다. 이 제품은 만 이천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바닥의 먼지와 털을 쉽게 제거해주며 실시간 얽힘 방지 기술로 브러쉬가 막힐 걱정 없이 쾌적하게 청소합니다. 각종 코너와 가장자리까지도 세밀하게 청소할 수 있어 청소가 번거롭지 않게 만들어주죠. 사용 후에는 스스로 걸레를 세척하고 건조까지 해주어 유지관리가 한층 수월합니다. 기존의 청소기와는 차원이 다른 스마트한 청소 환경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재구매하는 이유도 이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. 특히 샤오미 미지아 M40은 청소 후 자연스럽게 청소를 마무리해주어 편리함을 더해줍니다. 집에서 쌓인 청소 스트레스를 없애고 싶으신 분이라면 지금 바로 샤오미 미지아 M40 로봇 진공 청소기를 고려해보세요. 스마트한 청소가 여러분의 생활을 한층 더 윤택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